날짜 육월 이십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하나님의 집들에 서 있는 너희여. 시편 백삼십오, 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경이롭고 놀라우신 전능자이십니다. 오, 영광의 하나님이시여. 주님의 말씀이 저에게 주님의 사랑과 구원을 가져와 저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은 저의 피난처이십니다. 제가 주님을 간절히 찾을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제가 주님을 간절히 바라고 갈망할 것이며 제 마음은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제가 주님의 능력과 영광을 보기 위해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사랑이 생명 자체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제 입술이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제가 주님의 거룩한 성전을 향해 제 손을 들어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신 아버지, 어려움의 날에 제가 재앙이 지나갈 때까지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겠습니다. 제 마음이 주님을 가까이 따를 것입니다. 주님의 오른손이 저를 붙들어 주십니다. 오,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이시여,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저의 조용한 생각들이 주님께 달콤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